매일 이렇게 루틴으로 만들면 목 관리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목 관리할 때 피해야 하는 세 가지 나쁜 습관을 말씀드렸어요. 궁금하신 분들 꼭 찾아보세요. 제 주변의 지인들 중에는 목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 뮤지컬 배우, 연극 배우, 성우들. 아무래도 이런 분들은 다년간 목을 사용해왔기 때문에 자신만의 목 관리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도 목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죠. 따로 목소리 트레이닝을 받은 경험이 적기도 하고 목관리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도 별로 없어요. 영업사원, 상담사, 교사, 강사. 이런 분들이 대표적인 분들이시죠. 아무래도 나도 모르게 목이 나빠지는 습관을 반복하기도 하고 그로 인해 목 컨디션이 나빠져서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을 혹사시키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하도록 알려줬더니 생각해보지 못한 부분이라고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몇 명은 조금 더 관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 물어보기도 했어요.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목소리 트레이닝을 많이 경험한 뮤지컬 배우, 연극 배우, 성우, 가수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관리 꿀팁을 몇 가지 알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목이 예전보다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불편한 이물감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목이 안 쉬는 것 같아요. 라고 표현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특급 노하우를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물론 모두 다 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 중에서 할 수 있는 것만 한두 가지라도 내 것으로 오늘 가져가 보세요. 목 관리 루틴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기상 후, 일과 중, 그리고 자기 전으로 나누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어나자마자 하시기에 좋은 방법은 목과 성대를 스트레칭하는 겁니다. 특히 아침은 많이 바쁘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샤워를 하면서 립트릴과 혀트릴을 해보세요. 이때 미세한 수증기가 목을 촉촉하게 해주고 립트릴과 혀트릴은 목과 입 주변을 사용하기에 좋게 스트레칭을 하는 효과를 줍니다. 립트릴은요, 입을 풀어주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혀 트릴은요, 혀를 이렇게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하실 수 있겠죠? 일과 중에는 목을 촉촉하게 해주는 게 도움을 줍니다. 촉촉하게를 떠올리면서 물을 먹는 게 목에 직접 영향을 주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것은 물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바로 성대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에요. 우리 목에는 통로가 두 곳이 있습니다. 음식물이 들어가는 식도, 공기가 들어가는 기도. 물을 마시면 식도를 통해서 물이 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성대가 바로 촉촉해지는 건 아니에요. 기도가 있는 곳에 물이 들어가면 큰일이 나겠죠? 우리가 사레 들렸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기도에 음식물이 들어갔을 때 위험해지기 때문에 기침을 <coughs> 하면서 음식물을 밖으로 빼내죠. 이게 바로 사레 들림 현상입니다. 자, 그렇다면 목 관리를 하는데 왜 물을 많이 마시라고 하는 걸까요? 물을 많이 마시는 행위 자체가 우리 몸의 수분 함량을 높여서 혈액의 수분 보유량을 늘어나게 만들어줘요. 수분 함량이 많은 혈액이 성대로 들어가면서 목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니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직접적으로 목의 건조함을 덜어내고 싶다면 가습기나 스프레이통에 물을 담아서 입 안에 직접 뿌리는 것이 입 안을 촉촉하게 만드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자기 전에 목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좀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하실 것은 목 마사지입니다. 하루 종일 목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목의 근육이 긴장돼 있습니다. 바디로션이나 오일을 손에 좀 바르시고요. 목 주변을 마사지해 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흉쇄유돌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귀 밑에서부터 여기 목 있는데 여기 이쪽이에요. 흉쇄유돌근을 자, 꼬집는 듯이 이렇게 꼬집, 꼬집, 꼬집 이렇게 만져주세요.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후두도 만져주세요. 자, 목 주변에 만져지는 곳, 여기가 바로 후두입니다. 너무 세게 만지면 기침이 나와요. 자, 손을 요렇게 하시고요. 자, 요렇게 가운데 두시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해봅니다. 자, 느껴지시나요? 자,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손을 하시고 동그랗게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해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자, 이제 아래에서 위로. 동글동글, 동글동글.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을 준비해 주세요. 이때 팁을 드리자면 숙면에 도움이 되는 카페인이 없는 캐모마일, 라벤더, 레몬밤 등이 좋겠죠. 자, 이제 따뜻하게 차를 우리면 우리 차 위에서 무엇이 나오나요? 수증기가 올라옵니다. 자, 이 수증기를요, 코와 입으로 흡입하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요. 이비인후과에 가면 하얀 연기가 나오는 네뷸라이저를 사용하잖아요. 같은 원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카프나 손수건을 목에 두르고 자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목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목 관리를 위해 하실 수 있는 루틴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아침에 샤워하며 립트릴, 혀트릴, 일과 중에는 물을 많이 마시기, 가습기, 물 스프레이 사용해보기, 취침 전에는 목 마사지와 차의 수증기 흡입하기, 스카프 두르고 자기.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지식으로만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중 하나라도 실천하셔야 내 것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라는 마음이 드신다면 그 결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보이스 트레이닝은 따단 보이스와 함께.